아니 뭐 노형욱 장관이 지휘하던 제가 공무원을 여쭤보는 거예요.
있는 도로국 라인입니다. 예.
어떤 공무원인지. 이렇게 지시한 분에 대해서는 아니요. 이 지시를 한 것은요, 노형욱 장관이 아니고요. 김수현 씨가 이번에 자료 공부에 장관님께서 모든 자료를 공개하라고 할 때 자료를 삭제했다는 거예요. 지금 노형욱 장관 때가 아닙니다. 이거는.
아, 작년 사월에요.
이, 아니요. 올해. 올해요. 올해. 올해 자료를 홈페이지를 올리면서 사료 작저, 부적절하다고 생각해서 아니요.
올해 사월에 자료 제출과 관련된 질문이니까 예, 예. 예, 예. 올해 사월요?
올해 칠월 말씀하시는 겁니다.
칠월. 예.
그때는 장관님 때이고 이거를 국토부 공무원이 지시했다고 본인이 답변했어요. 어떤 지금 그것이 문제가 됐고 여러 차례 언론에도 났는데 장관님 확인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국정감사 기간 중입니다.
그 부분은 도로국장이 뭐 정확한 그 내용을 알고 답변을 할 것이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집니다.
잠깐 스톱해 주시죠. 잠깐, 잠깐 스톱해 주시면 국장님
예.
예.
누가 지시한 겁니까?
아, 이거는 이거는 그 담당 실무자들이 지시한 겁니다.
누가 지시한 겁니까? 실무자 누구요?
그 당시 실무자 그 이거는 그 이 공무원들이 시- 그 실제 하는 부분에 있어서 예,
이름을 대십시오. 이름을 대세요. 아, 이름, 이름을 대세요. 이 부분과 관련돼서 감사원이나 우리 저 여러 가지 감사를 받거나 수사를 받아야 되겠다. 이름을 대십시오. 지금 위원장님이 물어봤던 사람, 이 삭제를 지시한 사람이 누굽니까?
어 그거는 담당자입니다.
담당자가 누구냐고요?
담당자인데 지금 그 이런 것들이
아니 지금 국장님 이거는 국정감사 기간 중에 나왔고 확인이 가능한 내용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맞는데요.
누굽니까?
맞는데 맞는데 그 부분은 지금 일선 공, 공무원이 공무원이 예, 예.
아 누구냐고요? 지금 지금 증인은 증인 선서하신 분이에요. 대표로 장관 증인 누구예요?
그 공무원이 일선에서 그 일을 하는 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그 김수현 의원님이 말씀하셔가지고 뭐 저희가 얘기를 할 때 그때 제가 얘기를 할 때 그 첫째 부분은 그 수정을 지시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는 오월 말 그때 그때 얘기고요.
일선에 누구냐고요? 누굽니까? 누구냐고요? 국장님 누구예요? 누굽니까? 누구? 아니 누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확하게 제 물 맞는 말 답을 하세요. 누구예요 실무자?
아 그거는
확인을 해보신 거잖아요. 지금 누군지 알고 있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이
답을 하세요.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니, 그 제, 제가 질의했던 내용입니다. 그, 그 내용이.
사무관이.
그 제가 그 당시에 질의의 요지는 뭐냐면은 국토부에서 전화 받은 것은 맞다가 그 당시 답변이에요. 그럼 국토부에 뭐 벽돌이나 건물이 전화할 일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국토부 내에 누군가가 전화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박상혁 의원은 국토부 내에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지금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좀 답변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서 그 부분이 실질적으로 담당 실무자가 일을 하면서 벌어지는 판단이나 이런 부분들이 제가 꼼꼼히 담당 국장으로서 챙기지 못해서 이런 부분들이 생긴 건데, 결국은 그 실무자의 부분은 제가 모든 부분이 제가 책임져야 될 부분이지 실무자가 그걸 해야 될 건 아니라고 봅니다.
아, 지금 저 국장님의 답변은 국장님께서 어, 꼼꼼히 잘 챙길, 챙기지 않아서 일어난 음, 일이므로 그 실무자가 전화한 것은 맞으나 실무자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다.
예. 예.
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게 지금 답변은 아니죠. 지금 건물이, 건물이 전화하진 않았을 거예요. 벽돌이 전화하거나 국토부라는 건물이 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박상혁 위원의 얘기는 지금 국감장에서 그 전화한 사람이 누구냐를 묻는 것인데 그 누구냐를 대답하지를 않고 그 책임은 나에게 있으니 내가 책임져야 된다 이런 이렇게 지금 답변하시는 건데 제 생각이에요. 이 판단은 지금 국장이 내릴 수 있는 판단이 아닙니다. 지금 어 우리 위원께서 질의하신 것에 대해서 답변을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아니면 기억이 없다, 모른다 이런 거로 하셔야 돼요. 어떤 겁니까?
아까 저기 박상혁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중에서 이게 칠월 달에 공개할 때 그때 그 수정을 지시했다라는 부분은 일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초기에 그 한준호 의원님께서 어, 자료 제출 요구가 있었을 때에 그때 이제 의원님이 자료를 제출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빠진 부분이 그때 이제 드러났던 이, 그 있었던 거고, 그리고 이제 예, 그때 그 예.
자, 알겠습니다. 우리 저 국장님, 그 추후에 우리 저 박상혁 위원님이 질의를 하시기로 하고요.
예, 예, 예. 예.
제가 이 이건 하나 읽어드려야 되겠어요. 어, 위원회 의결로 자료 제출 거부, 불출석, 국회 모욕, 위증을 범한 증인에 및 감정인에 대하여 고발할 수 있어요. 명심하십시오.
예.
네, 들어가시고요. 의사진행 발언이요. 예, 그럼 저 어, 박상혁 위원님 의사진행 발언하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도로국장의 답변 태도는 우리 저 국정감사의 기본적인 이 정신과 취지를 근본적으로 몰각시키고 방해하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어, 본인이 지금 현재 수사를 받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누구인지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전혀 동문서답 형식으로 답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정감사에서 지금 드러난 삭제 은폐 의도에 대해서 본인이 알고 있으면서도 답변을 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뭐 추후에 제가 질의하는 것을 변론으로 하고라도 위원장님께서 다시 정확하게 이 부분과 관련되어서는 책임을 명확히 하시고 해주시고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해주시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조금 조금 전과 같이 저렇게 답변을 안 하겠다라고 뭐 기억이 안 나는 것도 아니고 누군지 알고 있으면서도 안 하, 끝까지 안 하겠다고 하면 뭐 현장 여기가 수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야 불가능하더라도 위원장님께서 다시 엄격하게 좀 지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